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법화경언의 마흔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수의소설 마땅함을 따라 셔라미로 되어 있습니다. 마땅함을 따라 셔라미, 의치난에 뜨지 날 알기 어려우니라로 되어 있습니다. 뜨지 알기 어려우니라. 사리불, 사리불아로 되어 있습니다. 사리불아. 이 오정성불 이래 내 성불함으로부터 이미 오매로 되어 있습니다. 내 성불함으로부터 이미 오매, 종정인연, 종정인연과로 되어 있습니다. 종정인연과 종종비유, 종종비유로 되어 있습니다. 종종비유로 광연 언교로 되어 있습니다. 말하야 가르침을 널리 펴며로 되어 있습니다. 말하야 가르침을 널리 펴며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무수방변, 무수방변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수방변으로 인도 중생, 중생을 인도하야로 되어 있습니다. 중생을 인도하야 영리 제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착됨을 여의게 하노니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착됨을 여의게 하노니, 착됨을 여임은 애착 마음을 버리게 하시리라로 되어 있습니다. 착됨을 여임은 애착 마음을 버리게 하시리라. 소위 자하 어찌한 바 인요로 되어 있습니다. 어찌한 바 인요, 열애, 열애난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애난, 방변지견 바라밀로 되어 있습니다. 방변지견 바라밀이로 되어 있습니다. 방변지견 바라밀이 개이구족 다 이미 구족하시니라로 되어 있습니다. 다 이미 구족하시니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바라밀은 도피 아니니 나고 죽난 생사 언덕을 벗어나 벗어나 생멸없난 언덕을 니름이니 이난 가간이니 깨달은 경계니라로 되어 있습니다. 바라밀은 도피 아니니 나고 죽난 생사 언덕을 벗어나 생멸없난 언덕을 니름이니 이난 가간이니 깨달은 경계니라로 되어 있습니다. 샤리불, 샤리부라로 되어 있습니다. 샤리부라, 열의 지견, 열애의 지견이로 되어 있습니다. 열애의 지견이 광대심원 넓고 넓고 크며 깊고 멀러로 되어 있습니다. 넓고 크며 깊고 멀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량무애로 되어 있습니다. 무량무애화로 되어 있습니다. 무량무애화 역무소애로 되어 있습니다. 역과 무소애와로 되어 있습니다. 역과 무소애와 선정해탈 삼매로 되어 있습니다. 현과 경과 해탈과 삼매애로 되어 있습니다. 현과 경과 해탈과 삼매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심입무제로 되어 있습니다. 가없은 대로 깊이 들어로 되어 있습니다. 가없은 대로 깊이 들어 성취일체 미중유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체 미중유법을 이루니라로 되어 있습니다. 일체 미중유법을 이루니라. 무량이라는 말씀은 곧 부처의 네 가지 헤아릴 수 없난 마음이요. 이 무애난 곧 부처의 뒤가 네 가지 걸림 없난 변제시요. 역은 열 가지 힘이 있으심이요. 무소애난 네 가지 두려움 없음이요. 현난 고요히 생각함이니 정멸한 뜻이라. 경은 바로 경한 니치며 해탈은 일체 무명의 결박됨을 벗어남이요. 삼매난 덩덩이니 바로 경함이요. 정산이 바로 생각함이니 일체 범을 받지 아니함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무량이란 말씀은 곧 부처의 네 가지 헤아릴 수 없난 마음이요. 무애난 곧 부처의 뒤가 네 가지 걸림없난 변제시요. 역은 열 가지 힘이 있으심이요. 이 무소에 난 네 가지 두려움 없음이요. 현난 고요히 생각함이니 정멸한 뜻이라. 경은 바로 경한 니치며 해탈은 일체 무명의 결박됨을 벗어 벗어남이요. 삼매난 정경이니 바로 경함이요. 정산이 바로 생각함이니 일체 범을 받지 아니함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사리불, 샤리부라로 되어 있습니다. 샤리부라, 열애, 열애로 되어 있습니다. 열애, 능 종종 분별, 능이 종종으로 분별하야로 되어 있습니다. 능이 종종으로 분별하야, 교설제법, 제법을 공교히 설하나니로 되어 있습니다. 제법을 공교히 설하나니, 언사 유연 말쌈이 부드러워로 되어 있습니다. 말쌈이 부드러워 열가 중심 못 마음을 가히 기쁘게 하니라로 되어 있습니다. 못 마음을 가히 기끄, 기쁘게 하니라. 사리불 샤리부라로 되어 있습니다. 샤리부라.
취요 언지로 되어 있습니다. 종요로움을 취하야 말할 진den으로 되어 있습니다. 종요로움을 취하야 말할 진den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